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삐앤복댕 티비의 이삐 복댕이입니다.
복댕입니다.
오늘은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
자,
자, 먼저 저 거부터 해볼게요.
저 일단 이삐 거부터.
자, 요, 짜잔, 제주 요 펜을, 아니다, 볼펜을 한번 뜯어보실게요. 쭈쭈.
우와, 귀여울 것 같아요.
귀엽죠?
어,
짜잔. 아니야, 내가 볼 거야. 내가 볼 거야.
이렇게 해주, 이렇게 보여주세요.
이로. 자, 먼저 잘 보이냐 모르겠지만, 고 이렇게 천연 처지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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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주도가 나와 있습니다. 그 다음 복댕이 걸 한번 봐보겠습니다.
짠, 찜질팩.
네.
자, 어, 이렇게 돼 있어요. 안은 아,
힘이 좋아야지 열리거든요.
힘 주세요.
저요? 잘 안 열리네요. 자, 도움 요청을 하셨습니다.
이거 어떻게 푸는데?
자, 그러면 복댕이가 잠깐 뭐 할 때 동안 이삐 쉐!
그냥 풀어진 게 아닌데, 거의.
조용해주세요.
여기 그냥 풀어진 게 아니.
전 이거 아주 귀여워요. 자, 요 name 스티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우와, 아주 많고요. 이렇게 name이 적혀져 있어요. 냠냠냠냠냠. 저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제 여 고양이 제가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 한번 해볼게요. 이, 잘 안 되네. 한번 할게요. 아니에요, 저거 있어요. 동, 동리님. 말이 잘못됐다. 해. 오이, 아, 이상하게 됐죠. 자, 먼저 이어 삼 블랙, 애 이름 블랙이래요. 블랙이 고양이 귀여워요. 자, 그 다음 짜잔, 레드. 애 이름은 레드예요. 아주 귀여운 색깔이고요. 자, 맨 마지막 막내 블루. 귀여워요. 자, 이렇게 삼 종 세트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네임펜.
와. 오, <laughs> 우와, 뭐야.
잠깐만요! 복덩이 도착!
오, 복댕이 도착해왔네요.
자, 이, 요게 이렇게는 쿠키 영상에서 사실은 쿠키 영상 없어요.
보여드리겠습니다.
<laughs>
헤헤. 그럼 저거 먼저 해볼게요. 이 네임펜을 빨강 색깔 헛!
호,
검은 색깔 헛! 이렇게 있고, 맞아요.
우리 둘이 우정펜으로 할 거예요.
나는 검은색, 빨간 거. 네. 자, 이제 이 거대, 네, 이게
오예, 오예, 오예. 여러분, 빨간색은 음, 거의 욕을 표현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있으니, 있으니까 오해하지 마세요.
하트.
알았죠? 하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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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트.
하트 글씨 사용할 거예요. 오이! 여, 이렇게 있습니다. 아주 귀엽게 손잡이도 있고 아주 귀여워요. 이삐 언박싱은 끝!
자, 그다음 제제 복덩이 언박싱. 저 우선 이 뿅망치, 이거의 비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. 뿅망치, 그냥 뿅망치는 아니죠. 비눗방울 기능이에요.
근데 지금 지방에서 날리면 안 돼요.
나중, 나중. 그러니까 그 다음 영상에서 복덩이 비눗방울에서 만나요. 이건 알았죠? 자, 그 다음은 아까 이거, 이거는 찜질팩이에요.
요거
이렇게, 이렇게 할 수, 아빠 코풀
아빠 줄 때 어머나죠. 나 지금 감기예요. 오, 아주 귀여워요.
이렇게 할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여기 다리, 다리도
자, 이제 끝날 시간이 되었어요.
어, 어, 여러분 아쉽지만 끝날 시간이 되었어요. 자, 그러면 이, 이 복덩이 재미 끝!
끝냅니다. 이 자, 끝!
구독과 좋아요.
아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!